그러니까 이제 나는 바이오 슈트 하면 돼, 형들. 이제 바이오 슈트 튜닝을 해야 돼. 드레드로 갈지 팬텀으로 갈지만 정해가지고 이 튜닝을 끝내는 순간 뭐다 개스발 지존이다.
아니야.
아니 근데 로버는 이 정도면 됐어, 형들아.
혼자 죽었다.
이제 어? 할 필요 없어. 이제 무조건 이제 로버는 할 필요가 없고 나는 무조건 이제 바이오 슈트 튜닝을 가야 돼.
새벽에 혼자서 아무 쫓아가. 아이고야.
전투력 봐, 구만 삼천이야 이제. 근데 확실히 로버가 형들 이게 존나 웃긴 게 컬렉으로 이렇게 돼. 얼굴이 왜 이렇게 탔냐고요. 아, 불을 꺼서 그런 거 봐요. 튜닝에서 컬렉을 주는 게 많거든. 아, 야, 이거 칠, 야, 칠 튜닝 해야 되네. 치명타 적중이 있네. 스브레. 칠 튜닝 이거 참을 수 없다. 육, 칠 튜닝. 아, 이건 나중에 하자, 나중에. 아, 일단 바이오 슈트부터 튜닝을 하자. 아, 나 오늘 조금 뭐랄까 좀 살짝 기대돼요. 오늘 낙원쟁탈전 굉장히 재미날 것 같아요.
네, 캐릭 미리 가겠습니다.
음, 야.
가오나시티도 왔네요, 철구랑.
그 저, 저기 중앙 점령은 이거 시작하고 오 분 뒤에 열리고요, 형님.
음, 버프부터가 무조건.
그러니까 그 오 분
아, 근데 형들 얘를 샤울러로
음.
잠깐 인원 안 돼.
바꿨으면은 팬텀으로 변환하는 거 어때?
많은 인원으로 움직여야 돼.
이게 많이 올라가 있는 쪽이 오 초간 그 위, 위에 서 있으면은 버프가 점령이고 아마
팬텀으로 가자. 팬텀으로 가자.
맞아, 맞아.
저 버프 점령지 위에서 전투를 할 거예요, 아마.
언제 들어가지는 거야? 자동으로 들어가지는 건가?
그러니까 우리 우리 본대든 적 본대든 이제
뭐 되나?
우측이라고 하면 시계 방향대로 우리가 세 시에 걸리면은 네 시에 갈 것이고 여섯 시에 걸리면 일곱 시에 갈 겁니다.
입장 시간 오십
형
어, 됐다.
초.
입장 입장.
저희 버프 먹을 때 저기 버프 위치에서 싸움 나면은 전부 로봇 탈 거예요. 적 보이면은.
간다!
시작합니다.
간다!
오케이.
어.
팀 이십 나와요. 적팀 다섯 시로 옵니다.
어, 가자.
디티.
어, 애들 왔다.
양갱이. 중독 중독 중독.
중독형이랑 만났다.
네, 바로 로봇 탈게요.
중독부터 중독부터 중독만 없으면 돼.
자, 중독, 중독만 찍어. 전부 다 중독 찍어.
중독 찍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라젠카. 중독하라 내가 사람 라젠카. 꼬디소 형이랑 빅보스 캐릭은 중독.
이거 위에 나가지 마세요.
자, 라젠카 찍어봐봐.
여기서 여기서 싸우세요.
라젠 애들 다 뒤로 간다. 돌아와봐.
입니다.
버프 위에서 싸우세요.
이거 원위로 원위로
버프
애니머스 로봇
올라와서
위에서, 위에서 싸워.
타세요. 로봇 타세요.
위에서, 위에서.
피 없는 형 로봇 타.
로봇 타세요, 로봇. 위에 있으면 안 맞아요.
어.
와, 뭐야 이거 방금.
애들 한 시에서 내려온다.
고기 만두가 어디야? 고기 만두.
중독티비, 중독티비 로봇.
야, 중앙 얘기해줘야지 중앙.
중앙, 중앙, 중앙 무조건 점령.
뭐야?
자, 우리
아.
사실은 중독.
전체 기한하고 다섯 시, 다섯 시 먹으러 가요.
네.
다섯 시.
아, 전체 귀환! 형들 귀환!
다섯 시 먹으러 가.
입니다.
다시!
비밀 오브 레전드랑 나머지 우리 여기 지켜.
다시 빠르게!
오디소 형이랑.
다시 빠르게! 고고!
게임하는 게임 캐릭까지. 다섯 시 점령하는 게 중요해요.
저 푸시죠.
어, 뭐야? 북치기 형이 낫지?
캐릭 조심.
무조건 점령지 위에서 싸워야 돼.
북치기랑 싸우면 안 돼, 형들!
이제 한시 지키는 중. 한시 애들 많다.
한 시 애들 많이 오지. 자, 나머지는, 나머지는, 어, 다섯 시에 있다가 열한 시로 가.
캐릭 지금 있어요.
열한 시로 가. 한 시 못 지키거든요. 열한 시로 가, 열한 시로.
네, 열한 시로 가겠습니다.
다섯 시 먹고 열한 시, 열한 시 무주공산이다.
이거 포인트 타워가 그 기지에 있는 포인트 타워 데미지가 아니라 타수거든요. 둠치 캐리 저거 때리면 손해예요.
자, 중앙 했고, 자, 열한 시 방향 먹어야 돼. 열한 시, 열한 시.
형, 우리 본진 C가 다 왔어 지금.
어, 자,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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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 오, 육, 칠 파티 본진.
저희도 C 본진을 갈까요?
우리 포인트 다 까였대.
어, 열두 시 본진 한번 쳐줘야 돼요 저희가.
오케이, 열두 시 본진 우리가 한번 복수하자.
합니다.
와, 이거, 아, 이제 알았다.
네, 저희가 먼저.
타워를 부셔가지고 상대 점수를 뺏으면서 가운데 점수를 제일 많이 먹은
이거 지금 어차피 팀 B에서 싸우고 있거든요. 얘들.
자, B가 다섯 시로 옵니다.
팀이 이기는 거네.
B.
다섯 시 지키러.
음, 싸워.
중독티비 혼자 지금.
우리 지금 두 개 먹고 있거든요.
이대로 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여섯 시.
음.
어, 또 사이퍼스 개시치.
아, 씨. 아, 중독이 형 캐릭터 완전 용
시간 많이 나네.
네, 네.
캐릭이네. 지켜야 돼. 타워를 지켜야 돼.
본진 한번 더.
무조건 포인트 타워 이거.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우리 중앙 가자, 중앙. 중앙 가자.
자, 누가냐!
중앙, 중앙 고.
오케이, 중앙 적 없습니다.
중앙, 중앙 한번 밀어넣어 먹자.
별로.
B팀은 계속 집 지키고 있어요.
중앙, 중앙 먹자.
중앙 점령 완료.
중앙 점령 완료. 여기 대기, 대기.
점수 먹어.
다섯 시 뺏겼고.
한시 방향 뺏겼다. 한시 방향 별동대 가줘요, 별동대.
네, 한 시 방향 갈게요.
비밀형이랑 게임형이랑 참치랑.
이거 팀이랑은 안 붙는 게 좋습니다.
다섯 시 뺏겼어.
열두 시, 자, 중앙 지켜.
자, 중앙 지킬게요.
자, 온 애들 싸워, 싸워. 때려. 중앙에 온 애들.
다섯 시 뺏겼어요.
한 시 다 뺏겼습니다, 저희.
저희 포인트 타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시 방향, 다섯 시 방향 좀 가줘요. 일단 중앙 타서 이겨야 돼. 이거 타고 중앙 밀린다.
나이스.
점수를 많이 내야 돼, 점수를.
중앙 바로 고. 본진 지키라니까 한 시가 아니고 세 시 본진.
문이 문이 네, 문이 막혀 있었습니다.
탑.
오케이. 자, 갔다가 그러면 이제 열한 시, 한 시간 한 사람들 열두 시 가. 열두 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리 점수 다 뺏겼거든. 우리도 그대로 갚아주자. 열두 시 찍어.
네, 열두 시로 가겠습니다.
어, 열두 시.
형들 빠꾸.
열두 시. 열두 시 본진 한번 밀자. 걔들 복귀할 거거든.
B팀 오고 있습니다.
이 팀 우리 본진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우리 세 시 방향 있으면 못 들어와. 우리 이거 지키면 일 등이다. 본진 지키면.
이 팀 저희 본진 갑니다.
어, 열한 시 거기 지켜주세요. 열한 시. 열한 시 지켜주세요. 이미리 형이랑.
이 팀 저희 본진.
C, C팀 중앙에서 본진으로 와요.
이 팀. 자, 우리 전체 다 귀환.
네, 저,
전체 다 귀환 꼭.
네, 중앙 복귀하겠습니다.
귀환 꼭. 귀환.
거기!
주리 누르고 귀환해서 다 지켜.
야, 누가냐!
저 오 초 남아서 돌아가겠습니다.
지켜.
누가냐!
애니머스 스킬이랑 다 써줘.
씨발!
로봇 좀 찾아, 로봇. 로봇 좀 찾아, 형들.
일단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전부 다. 귀환하고 다 찍어. 내가 소형 찍어. 내가 소형 꼭. 내가 소형.
막았다, 막았다.
메가수형 컷.
나갔다, 이거. 조금만 빨리 집중.
나이스 나이스. 제대로 후퇴했습니다. 다섯
자, 우리 세 시 방향 계속 지켜. 애들 올라온다.
네, 저, 저 처리만,
나이스. 다 죽어!
자, 한 시 방향 가줘. 한 시 방향. 한 시 방향 별동대 가줘. 한 시 방향.
아, 형님들 형님들 본진 올라와요.
한시 방향 오케이. 접수.
어, 자, 다섯 시 방향 막아. 다섯 시 방향 꼭 싸워, 싸워 그냥. 오기 전에 마중 와서 싸워.
<coughs> 온다. 자, 들어온다. 비티.
마중 와서 싸워.
자, 들어왔다 들어왔다 형들. 짱짱맨 컷.
애들 우리 본진만 치는 계획이다.
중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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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들어왔어.
티비 들어와 있어요.
중독.
중도 티비 다 같이 찍어줘.
네, 이거 포인트 저희 전부 다 B랑 C 다
우리 포인트 타워만 찍거든 우리.
그냥 올라가.
열, 열동대 한 시 방향 가줘.
같이 왔어요.
한 시 방향.
한시 오지 마세요. 한시 오지 마세요. 한시 먹었어요. 오지 마세요.
한 시 먹고, 한 시 먹고, 그다음 다섯 시, 다섯 시 또 일동.
아, 다 우리 것만 점수 깎네 이 새끼.
한시 오지 마세요. 한시 먹었어요.
중도 티비 찍어, 중도 티비.
안돼 이 형들 안돼. 형들 안돼.
우리 포인트만 치고 있다.
다 우리 것만 빼 왜.
중독 컷.
형들 안돼 안돼.
털렸대요. 저희 본진.
우리 것만 뺏지 마.
어, 본진 털렸고, 우리 한 시 방향 막으로 가. 한 시 방향 꼭 다섯 시 먹을 거야.
와, 이거 진짜 와, 와 어렵다. D팀 털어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뭔지.
나눠서 다섯 시 조금만 더 하죠.
정 많아요.
오케이, D팀 점수 다 까였어. C팀 가야 돼.
세 시만 지켜보세요.
C팀.
이제.
중앙에서 아홉 시.
지금 점수가 제일 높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마지막에 C, C그룹 쳐가지고 점수 녹이고 우리가 일 등 하고 올 거야. 아홉 시 타워만, 타워만 찍어 그냥. C 포인트 타워만.
형 우리 배럴 준비하세요. 배럴 준비만.
C 포인트 타워만 찍고 우리 귀환할 거야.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돼. 죽으면 바로 거점 부활해 그냥 죽고.
형들 거점에 계세요.
하고 거점 부활한 사람들 바로 중앙으로.
지금 오신 분들 거점에 계세요.
바로 중앙으로.
예!
형 본진 go go. All 본진. All 본진 형들.
본진 본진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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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막으면 끝나. 막으면 끝나. 막으면 끝나.
나는 좋았다.
All 본진.
나는 멋있었다. 막어 형들 할 수 있어.
아마 다 올 거야. 이거 뭐 어쩔, 어쩔 수 없어. 우리 다 찍을 거야.
네, 중앙 쪽 막을게요.
몸으로 비벼야 돼. 그냥 몸으로 비벼.
어, 중독 티비 있는데?
지워하세요. 완전
몸으로 비벼
멈춰만 살짝
지워하세요.
싸워. 우리 십오 점 한번 팀 일 등이야.
깔아주세요.
형, 몸으로 비벼. 몸으로 비벼 형들.
제발.
전부 다 귀환해. 전부 다 귀환하고 몸에서 싸워. 전부 다 귀환하고 본진만 지켜.
안 돼.
멈춰 깔아주세요.
야, 중독 티비 올라가요,
안 돼.
멈춰 멈춰 다 깔고
위로.
안 돼.
오 초.
안 돼.
몸으로 비벼줘.
제발. 아.
맨 마지막에 영, 영 초 될 때 깨졌어요.
야,
아.
까비 까비.
와, 아깝다.
재범 형이 이거 사실상 저희가 이긴 겁니다, 형님.
야, 근데 아깝다. 일 초 차이인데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예, 형님.
진짜 아까
포인트가 너무 빨리 깎인다.
맞아요, 형님.
맞아.
말이 안 돼. 십 초 안에 다 까요.
이게 포인트가 한, 한 삼 분 이상 고생한 거를 한 십오 초 만에 깎여버리니까 조금 천천히 까이면 훨씬 재밌겠다.
응. 맞아요. 지금 뭐 채팅창에 재범이 형의 지위, 용스의 얼굴이 다 했다. 야, 맞는 말이죠.
어.
예.
용스 얼굴?
예.
어디 어디 있나요, 형님?
아, 어, 그래 그래.
아, 예?
튀어나온 거 아니야?
<laughs>